끝없이 펼쳐진 중앙아시아의 드넓은 초원을 함께 걸은 십이인, 그 여정의 울림은 지금도 따뜻하게 메아리칩니다. 먼길, 같은 마음의 한 줄의 실크처럼 이어진 소중한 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때 너무 웃겼어, 막 그냥 이 자세가. 차 세 대로 끝나는. 열 명. 아우, 차가 몇 대가 되려나 주차.
문정주 선생님의
일본이 원산이고 잎이 좀 다르네요. 한국.
이게 뒤에 어떤 식물을 가리키는 건지를
너무 안 나와. 모자 써서 그래요. 술이 보이잖아.
요렇게 우리나라 꽃도 이렇게 보라색 빛이 띄어요. 물이 깨끗해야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식물 안의 역할이 종자를 해서 연세가 많아요.
아, 오늘 즐거웠습니다.
사슴 같아. 사슴 같은 남자다.
아, 우리 김기열 선생님 감정이 메말랐네.
예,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기원하며 네, 우리 오래오래 만나요.
네, 좋아요, 좋아요.
고맙습니다.
축하드리고.
최부자, 최부자는 친구.
아니에요?
아, 사과나무가 다 보인다니까.
그렇죠.
음.
지금 세 개 먹으면서 이제 잘.
무슨 기계를 한 거겠지.
만들어서 참 좋습니다.
아우, 열 명이 이렇게 둘러앉을 수 있네요. 여기 테이블에. 아우, 너무 이 아침을 브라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선물 안 가져가신 분 여기 있거든요.
이거 더 가져가요.
아니요. 아, 다음에는 가게.
나 그 유일하게
같이 해주셔서 저 정말
네, 여기가 좀 진짜 약간 외진데죠.